안녕하세요. 카페 큐레이터 아이케이입니다. 오늘 여러분들하고 해볼 건 바로 오랜만에 하는 언박싱, 스타레소 미니 에스피 이백 제품을 언박싱 해보고 이걸로 커피도 한 잔 내려볼게요. 저는 이 제품을 와디즈라고 하는 펀딩 사이트에서 오만 구천 원에 구매를 했습니다. 뭐 집에서 커피 머신으로 마시면 되지 이걸 굳이 또 샀느냐 이렇게 물어보실 수 있죠. 저는 이제 아침에 커피를 마셔야 정신을 차려요. 물론 모닝커피가 건강에 안 좋다는 거 잘 압니다. 그런데 저는 여행을 가면 아침에 이제 일어나자마자 커피를 먹고 싶은데 밖에 나가기 너무 귀찮을 때, 커피 좋아하는 사람 이게 큰 고민이잖아요. 씻고 나가서 커피를 사기엔 귀찮은데 커피 한 잔 딱 먹고 싶은 순간, 그때 꼭 필요한 제품이 바로 이 제품이죠. 평소에 이걸 쓸 필요는 없어요. 여행용 혹은 자취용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한번 뜯어보죠. 참고로 여기엔 이썸님이 좋아하는 봉인라벨 실이 붙어 있습니다. 박스를 열어보면 설명서, 그 다음에 안에 파우치와 함께 내용물이 있는 것 같아요. 이 파우치가 있어야 아무래도 가방이나 어디에 넣을 때 보관하기도 용이하고 이 제품을 보호할 수도 있겠죠. 파우치는 네, 단단합니다. 파우치 바깥에는 이렇게 또 닦아낼 수 있는 천이 하나 있고요. 이게 제품입니다. 제품을 한번 뜯어보면요. 구성은 펌프, water chamber, 필터 바스켓, 필터 바스켓 holder, sleeve, 에스프레소 잔 총 여섯 개입니다. 제가 분해했지만 조립 방법도 역시 그렇게 어려워 보이진 않아요. 저 이런 거 되게 좋아하거든요. 뭐 간단하죠. 재질도 말씀을 드려야 하는데요. 재질이 안전한 에스지에스 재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뜨거운 물을 부어도 괜찮다고 합니다. 그런데 환경 호르몬 이런 거 걱정되시면 그냥 안 쓰시면 돼요. 제가 안전을 보증해 드릴 수는 없어요. 하지만 물론 전 쓰겠지만 걱정되시면 안 쓰셔도 된다. 이런 제품은 펌프로 압력을 만들어서 커피를 내리기 때문에 압력이 정말 중요한데요. 이 제품 설명서에 따르면 압력이 십오에서 이십 바 정도 된다고 해요. 이 수치가 느낌이 잘 안 오시죠? 이 수치를 머신으로 비교를 해보면 제가 쓰고 있는 네스프레소 시티즈앤밀크 제품 압력이 십구 바 정도 되니까 압력은 조금 낮거나 비슷한 수준이라고 하는데 이건 어디까지나 수치상일 뿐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압력을 눌러 봤을 때 이게 생각보다 굉장히 올라오는 힘이 되게 좋아요. 그 다음 이 부분도 생각보다 좀 튼튼하고요. 물론 약간 흔들리는 부분 유격은 있으나 이렇게 눌러봤을 때는 괜찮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어, 이 정도면 여행용 가방에 들어가고도 남을 것 같아요. 무게도 이전에 출시한 스타레소 제품들보다 많이 줄였다고 해요. 스펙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커피는 최대 십 그램, 물은 팔십 밀리리터, 제품의 무게는 삼백구십 그램입니다. 이 정도면 여행 갈 때 가지고 가기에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제품의 장점은 원두가루를 준비해서 쓸 수 있다는 거고요. 네스프레소 캡슐로도 커피를 마실 수 있다는 겁니다.
저라면 원두와 캡슐 중에 당연히 캡슐을 준비할 겁니다. 거기까지 분쇄한 원두를 잘 들고 가는 게 너무 고생이잖아요. 원두 챙기는 것도 일이고 그걸 가방 안에 쏟으면 다 큰 일이죠. 그리고 제가 이번에 이 제품을 구매한 가장 중요한 개선점이 바로 캡슐 커피를 더 잘 마실 수 있도록 한 건데요. 예전에는 캡슐을 뚫어서 내려야 되는데 이번에 아예 뚫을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어서 바로 커피를 마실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의 성능을 제대로 비교해 보려면 똑같은 캡슐로 에스프레소 머신과 휴대용 미니프레소로 내린 커피 맛을 비교해보면 가장 정확하겠죠. 두 제품의 맛 차이가 있기를 바라며 오늘은 베리에이션 노르딕 아몬드 케이크향 커피 캡슐로 스타레소와 네스프레소 머신으로 각각 내려보도록 할게요. 자, 이걸로 캡슐 커피를 내리는 방법은 되게 간단합니다. 이렇게 바스켓이 있고 바스켓 홀더가 있으면 이렇게 거꾸로 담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밑에서 장착을 해주면 됩니다. 다음에는 이제 물을 부어줘야 되는데요. 물을 물을 부어주면 약 팔십 밀리리터 정도 들어간다고 하고요. 이 상태에서 결합을 해줍니다. 여기 이 윗부분을 살짝 돌리면 그 다음에 이제 압력을 이용해서 커피를 내려주는 겁니다. 물이 있어서 펌프를 할 때는 생각보다 꽤 어렵습니다. 이게 압력이 꽤 있어요. 저는 지금 영상 찍기 위해서 이렇게 눌렀는데 만약에 이걸 집에서 쓰시거나 다른 곳에서 쓰신다면 좀 더 편안한 자세로 누르시는 걸 추천드려요. 이 압이 생각보다는 힘을 가해야 압력이 눌러집니다. 두 개 들어간 물 용량이 조금 다릅니다. 여기는 아마 사십오 밀리리터 정도 들어가고 여기 한 약 팔십 밀리리터 정도 들어간 건데 카메라에도 살짝은 잡힐 것 같은데 이쪽에도 지금 크레마가 양쪽에 다 떠 있어요. 압력으로 눌렀기 때문에 크레마가 뜨는 건 너무 당연한 일이긴 한데요. 맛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 마셔봤을 때 생각보다 맛 차이가 거의 없습니다. 두 개가 맛이 조금 다를 수밖에 없는 건 물에 들어가는 양이 좀 다르기 때문에 맛은 조금의 차이가 나는데 그건 물에 의한 차이일 뿐이지 이것 자체가 다른 맛을 낸다라고는 사실 생각하기 저는 어려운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양쪽 다 압력으로 인한 크레마도 동일하게 발생을 했습니다. 제가 기대했던 결과와는 좀 다를 정도로 거의 유사한 정도의 맛 차이, 맛의 구현이 전 일어났다고 생각이 돼요. 오늘 오랜만에 언박싱도 해보고 제품 사용도 해봤습니다. 이 제품은 여행을 좋아하는 사람, 커피를 좋아하는 사람에겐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제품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 역시 이번 한 번은 언박싱이지만 여러 번 써보고 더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서 더 많은 커피 이야기 확인해보세요.